을 <clears throat> 어, 어, 일월 첫 번째 수요일 날 했거든요. 뿌리를 잘자란 뿌리를 캐서 심었는데 일주일 되니까 쑥이 올라오더라고요. 그랬더니 지금 쑥이 제법 많이 컸어요. 근데 지금 얘가 뿌리가 다 잘려 가지고 많이 안 나오는데 조금 있으면 여기 화분이 꽉 찰 거예요. 쑥이 지금 엄청 많이 컸네요. 그리고 이거는 콩나물을, 콩을 제가 지눈이 콩 까만 거를 어, 반은 밑에서 불리지 않고 생콩을 넣고 반은 <clears throat> 하루 정도 불렸다가 위에다 붓고 계속 물을 줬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콩나물이 올라오고 있어요. 지눈이 콩으로는 제가 처음 해봤는데 원래는 제가 어, 매주 끓이는 콩 큰 거 그걸로 했더니 그게 더 크고 몸통도 더 굵고 그게 훨씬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이래가지고 물을 자주자주 줘야 되거든요. 물은 물론 수도물은 안 되고요. 여기는 암반수예요. 암반수라서 이렇게 자주 주면서 키우고 있습니다.